신명기 6장 24절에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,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는 거죠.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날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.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항상 누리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, 그것은 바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말씀을 순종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언제나 끊임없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주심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.